이 말씀으로 오늘도 새 힘 얻으시기를 기원합니다. 주님 인사 나누겠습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아멘. 우리나라 옆에 일본과 중국이 있지요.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주변에도 애굽하고 이집트하고 앗수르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경제, 산업, 그리고 또 문화, 이 모든 면에서 이스라엘보다 월등했습니다. 일본과 중국이 우리나라보다 월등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가장 크게 이스라엘을 조롱하고 억압하고 무시하고 괴롭힌 나라가 이집트였습니다. 그 이집트가 구원을 얻을 것이다 하는 말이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이걸 우리에게 적용하면 중국도 일본도 우리나라를 여러 가지로 조롱하고 억압하고 무시하고 이용했는데 그 나라에도 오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있어서 마침내 구원에 이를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성경에 보면 서로 대적하다가 화해한 사람이 야곱과 에서지요. 어, 야곱과 에서는 형제였는데 그만 갈라섰습니다. 지금 에서의 후예들은 바로 저 중동 땅에 있는 여러 아랍 국가들이 에서의 후예들입니다. 야곱의 후예들은 이스라엘 나라입니다. 지금도 싸우고 있죠. 하마스하고 이스라엘하고 전쟁하고 있는데요. 하마스가 에서의 후예이고 이스라엘이 야곱의 후예입니다. 오늘 중동에 있는 여러 국가들이 바로 에서의 후손들입니다. 언제 돌아올까요? 오늘 성경에는 동독과 서독이 저렇게 화해하리라 하는 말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화해할 것 같지 않던 동독과 서독이 다투고 싸우다가 드디어 화해하고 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남한과 북한은 언제 화해하고 동독과 서독처럼 그렇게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그날이 올까요? 오늘 성경에서는 온다. 반드시 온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만히 앉아 있으면 올까요? 아닙니다. 성경에서는 애굽이 아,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환도뼈가 부러질 정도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여 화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에서 형을 만났을 때 제가 잘못했습니다. 형님 용서해 주세요. 모든 것이 제 잘못입니다. 하고 엎드려서 절하고 화해를 청하고 용서를 청하여 마침내 동생을 만나면 죽이겠다 했던 에서의 마음이 풀어졌습니다. 그래서 화해를 했습니다. 평화는 그냥 오지 않습니다. 화해는 그냥 오지 않습니다. 야곱처럼 얍복강가에서 아주 환도뼈가 부러질 정도로 예배 드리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께 의탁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루하루 다가옵니다. 오늘 일본에 가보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중국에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이 간절히 기도합니다. 한국을 이용하고 억압하고 조롱하고 괴롭힌 것을 공적으로 사과합니다. 우리들을 만나면 공적으로 사과합니다. 한일 간에 여러 교류 협의가 있는데 지난해에도 청소년들 스물여덟 명 함께 가서 하는데요. 그 일본 교회 목회자들이 사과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음, 오늘 우리가 한국에 삼십육 년이나 아니 삼십육 년 이상 이용하고 괴롭히고 조롱하고 착취하고 했던 것을 어떻게 갚을지 모르겠다. 끝까지 사과해야 된다. 우리가 보상하고 피해 보상해야 된다 하고 <clears throat> 그렇게 말하는 기독교인들이 한 분, 두 분이 아닙니다. 여러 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구체적인 행동을 합니다. 어, 이상하게도 오늘 그 일본 교회는 한국 교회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재정도 어렵고, 그리고 또 성도님들 예배 출석하는 수도 아주 적습니다. 그래서 한일 간에 이렇게 연합 예배, 연합 수련을 하면 우리가 더 많이 냅니다. 거꾸로 됐어요.
오늘 이집트가 이스라엘을 그렇게 사백삼십 년이나 노예로 종으로 부렸는데 이제는 정반대가 되어서 이스라엘이 이집트보다 영토의 크기는 작지만 훨씬 잘 삽니다. 몇 배나 잘 삽니다. 오늘 그래서 이스라엘이 강대국이 되었고 나라는 크지만 이집트는 그렇게 잘 살지 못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어떻게 하면 저희들에게 괴롭히고 이용하던 나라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할 것인가, 그 방식이 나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주시리라. 예배에 대한 말씀입니다. 간구함. 간구하는 것은 오늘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하나님은 참되게 간구하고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나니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을 고치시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일본과 중국에서 참되게 예배하는 사람들을 저는 많이 만나봤습니다. 그러므로 일본을 고치실 것입니다. 중국도 고치실 것입니다. 혹시 성도님 사이에 야곱과 에서와 같은 그런 아주 가슴 아픈 관계가 있습니까? 그러면 오늘 그들이 돌아올 수 있는 날이 성도님들에게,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이, 아, 이사야 십구 장 이십이 절처럼 그렇게 예배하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면 그 날을 하루라도 일주일이라도 한 달이라도 앞당겨 주실 것입니다. 우리 교회 참되게 예배하는 교회 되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참되게 간구하면 저 여의도에서 지금 젊은이들이 뭐 흔들면서 이 추운 어제처럼 그렇게 영하의 날씨에 이 나라 질서, 어, 어, 이 나라의 주님의 질서를 허락해 주십시오. 주님의 질서를 허락해 주십시오 하고 지금 음, 며칠째, 에, 앞으로도 며칠째 한다고 하는데요. 에, 우리 어른들이 부끄럽습니다. 어른들이 얼마나 정신을 차리고 정치인들이 얼마나 정신을 차려야 우리 젊은이들이 그 하루 종일 일하고 하루 종일 공부하고 저녁이면 가서 예, 무슨 봉입니까? 촛불 대신에 전기로 된 그 봉을 흔들면서 하는데, 감동적인 것은 그 어떤 무명의 사람이 젊은이들 행여나 추울까 봐서 옆에 있는 커피집에 자기가 돈을 내놓고 청년들 오면 무료로 달라고 해서 몇백 잔, 몇천 잔이 그냥 나갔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오늘 얼마나 기도했을까요? 그렇게 무료로 청년들 감기 들리지 않도록, 아프지 않도록 그렇게 주었으니 그 간구함을 하나님께서 들으셨을 것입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이제 우리나라가 아시아에서 강대국이 되어갑니다. 그래서 정치도 선진국이 되어야 합니다. 다시는 이런 아픈 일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개인과 개인의 관계에서도 억압하고 조롱한 사람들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해주시고, 국가와 국가의 관계에서도 약소국을 억압하고 이용하고 착취하고 그리고 또 이용했던 그 나라들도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참되게 예배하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성도님들을 통해서 앞당겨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